베드로전서 1장 1절 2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그 흩어진 나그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그 나그네의 정체성, 나그네는 누구였는가. 오늘 세 번째, 나그네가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욥기를 통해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욥이 고난당한 이유가 무엇일까? 어느 날 하늘의 어전회의가 있을 때 사탄이 슬쩍 끼어들어옵니다. 어전회의에 사탄이 과연 그렇게 매 순간 들락달락 걸릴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습니다. 아마 그때 특별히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욥을 너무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내 종 욥을 네가 유의해서 잘 관심을 가지고 네가 보았느냐. 그럴 때 사탄이 제가 봤죠. 이 세상에 욥처럼 그렇게 의롭고 경건하고 나를 그렇게 섬기는 자가 없느니라. 참 내가 마음에 든다. 대견하다. 대단하다. 그럴 때 사탄이 정말 사탄다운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까닭 없이 그러겠습니까? 이유 없이 그러겠습니까? 뭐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교회의 권사님들을 자랑하고 싶어서 누군가에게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참 정말 멋집니다. 신앙이 정말 놀랍습니다. 목사들은 다 교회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 자랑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군가의 자랑을 했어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주님 바라보려고 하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모습 보면 참 제가 봐도 야, 울릉도에 하나님의 귀한 그런 자녀, 천국 백성이 울릉도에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한 분이 저한테 에이, 다 이유가 있겠죠 뭐 이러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사탄스러운 질문 있죠, 그렇죠? 거의 이유가 있겠죠. 까닭이 있겠죠. 무슨 까닭인데요? 제가 볼 때는 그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하나님 은혜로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며 섬기고 하나님께 수종 들고 순종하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엄청난 복을 받았더라고요. 이러면 오, 그래요? 굉장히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욥의 욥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난이 시작됐는데, 그런데 욥이 고난당한 이유는 의인이기 때문에 고난이 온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욥의 의를, 야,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거기서 시작된 거예요. 의인이기 때문에 고난이 왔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난은 욥이 누구인가를 증거하는 하나님 편의 설명이잖아요. 그렇죠? 내 종 욥은 아무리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믿음으로 나를 바라보고 경외하고 섬길 거다. 그래? 한번 그럼 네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 복을 한번 거두어 가. 이게 하나님 편에서의 욥에 대한 하나님의 당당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뭐 억울할 거 없죠. 뭐 그렇죠? 욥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의로운가를, 욥은 정말 누구였는가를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 편에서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욥이 아무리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막 억울해하고 불평하고 원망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무조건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나는 고난 싫어. 고난이 오면 아, 나는 그거 싫어. 아, 나 그것 때문에 지금 슬퍼. 아니죠. 의롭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더욱더 백성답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고난을 사람들이 이렇게 피하는 이유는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깊어져야죠. 말씀에 깊어지고 복음에 깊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주님 바라보고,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가 주님 사랑하면서 여전히 이전과 변함없이 한 발 한 발 걷는 그 자태가, 그게 아름다운 겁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싸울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옆집 순이 엄마가 괜히 잘 살고 있는 나에게 대해서 시비를 걸었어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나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신자임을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순이 엄마를 통해서 나에게 시비를 걸도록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구인가를 순이 엄마 앞에 드러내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설명하는 설명서예요. 설명서. 그러니까 그 시비를 걸어올 때, 아, 이거 하나님이 나를 설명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나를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내가 누구인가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좀 이렇게 증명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순이 엄마를 품어야죠. 왜 그렇습니까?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인가를 세상에 드러내고 싶어 하시는 일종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우리가 고급스럽게 거룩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를 보면 그 죽음을, 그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우리에게 그 눈이 열려야 돼요. 우리가 보고 있는 베드로전서의 성도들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1절 보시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살면 어떻습니까? 인정받지 못하죠. 그렇죠? 우리 울릉도에 사는데 집이 한 채 없이 평생을 살아왔는데 그저 연세 내면서 살고 있어요. 누가 이제 물어봐요. 아유, 집사님, 그 울릉도에 평생 살았는데 그렇게 어려우셨나요? 아, 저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저는 나그네로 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 그렇죠? 인정받지 못합니다. 나그네로 살면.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신자의 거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물론 살고 있는 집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더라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속으로는 내 본향은 세상이 아니라 천국이다. 그래서 세상에 누리고 있는 것들이 많아도 거기에 연연해야 하지 않고 나는 언제나 하나님이 아무 때나 나를 부르시면 주님, 저는 주님 나라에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나그네야. 이 사람. 그런데 참 이제 이상한 것은, 그럼 왜 베드로 전서에 나오는 베드로가 이 편지를 보내는 이 신자들은 나그네가 되었을까? 욥기의 욥은 의인이기 때문에 고난이 왔어요. 그렇다면 베드로 전서의 이 성도들은 왜 나그네가 되었을까? 이 나그네와 비슷한 말이 고난입니다. 왜 그들에게 이런 나그네의 삶이 왔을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기 때문에 네로 황제가 로마에 대형 화재가 났을 때 이거 저 예수쟁이들이 불을 지른 거다. 그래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나그네 된 원인이 뭐냐? 그들이 예수님 믿기 때문에 그래요. 욥기로 말하면 욥이 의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이걸 이제 우리가 욥기식으로 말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나그네들을 하나님께서 세상에 흩으셔서 세상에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은 그냥 나그네가 아니라 그들은 진짜 천국 가는 나그네였다. 그들이 누구인지, 현재 고난을 받고 있지만 고난받는 그 현실로 그들을 평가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이런 고난이 있었을까? 아마 없었을 겁니다. 오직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이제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고난의 한복판에서 이런 긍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미리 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함을 받은 나그네. 얼마나 멋집니까? 설명이 굉장히 길어요. 이것은 미리 아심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창세전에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이요. 와, 놀랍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그 고난받는 신자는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는 능력과 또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그 구원 있죠. 구원을 얻기 위하여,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한 자들. 이게 하나님의 설명 방식이에요. 그 무엇을 통해서 설명하느냐? 이 세상의 땅이 아니라 하늘을 통해서 설명하는 것이에요. 하늘의 영광이라고 하는 안경으로 고난받는 이들을 하나님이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우리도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고난이 올 때, 아, 성질이 못 돼서. 또 고난이 올 때, 아유, 인간미가 없어서 고난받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때때로 설명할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이 왜 고난받는가? 저분이 왜 고난을 받는가? 아, 뭐가 어때서? 뭐가 어때서? 뭐가 어때서? 아닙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고난이 되게 우스워진 거예요. 하나님은 고난을 그렇게 설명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설명해요. 흩어진 나그네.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셨고 성령이 거룩하게 그들을 만드시고 그들이 얼마나 순종할 수 있는지, 순종하는지 예수님의 그 구원을 얻기 위해서 택함을 받은 내 자녀들이란다. 그래서 그들이 고난받는 건 믿음 때문에 온 거야. 의인이기 때문에 온 거야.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온 거야. 예수 믿기 때문에 온 거야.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더 많이 넘치기를 내가 기도한다. 은혜는 구원의 선물이고 평강은 고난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의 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죠.
흩어진 나그네는 이미 그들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복됩니까? 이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한 세상 하늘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난은 믿는 자를 믿는 자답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현실을 토대로 설명하고 우리가 이해할 것이 아니라 현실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베드로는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편지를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 살 때 고난당하는 분들을 위로해야 돼요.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고난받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입니다. 고난은 성도를 이렇게 빛나게 하죠. 하나님의 눈이 성도에게 맞추어지는 시간, 그게 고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당당하게 고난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로 되어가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내가 나그네 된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고난을 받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의롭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남들이 모르는 복을 받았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 고난이 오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설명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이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